여기에 깨를 살살 뿌려줍니다. 제가 오늘은 무나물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저희 엄마는 이렇게 꼭 조개살을 넣고 무나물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조개살을 넣은 무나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개살 이거는 이백 그램이에요. 그리고 무 한 개, 무 껍질을 깎아서 버리지 마세요. 좀 지저분한 것만 다듬어서 깎아 버리고 그냥 껍질까지 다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자, 무는 이렇게 길이로 이렇게 세로로 쓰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야만 이렇게 무가 부스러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세로로 썰도록 하겠습니다. 세로로 썰면은 무가 부스러지지 않는데요. 조금 도톰해도 돼요. 너무 가늘게 채치는 것보다 조금 도톰하게 채를 썰어 주시면 됩니다. 대파도, 대파도 이렇게 쫑쫑 썰어 놓을게요. 손이 많이 가니까 이렇게. 자, 여기 소금 반 스푼만 넣게요. 반 스푼만 넣어서 살짝 절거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 분만 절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무를 소금에 지금 절여서 이십 분 됐어요. 이렇게 물이 나왔죠? 자, 이 물을 버리지 않고 그대로 익혀줄 겁니다. 자, 물까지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에 마늘 크게 한 숟갈 넣어주고요. 들기름, 들기름 하나, 둘, 세 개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적뒤적 해주는 거예요. 골고루 섞이게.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 조개살을 넣어줍니다. 조개살은 조금 오래 익혀줘야 돼요. 조개살을 골고루 펴서 자, 뚜껑을 닫고 약한 불에서, 쐬면 안 됩니다. 자, 약불에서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십오 분 동안 약한 불로 이렇게 바글바글 끓였거든요. 자, 이렇게 살짝 이제 섞어줍니다. 지금부터는 센 불로 불을 확 물기를 좀 졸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짜지 않아요. 음, 맛있어요. 고소한 들기름의 맛과 찝찝한 조개살의 맛과 쫄깃한 조개살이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바짝 익혀주면, 자, 이제 무나물 완성입니다. 다 끝났습니다. 여기에 깨를 살살 뿌려줍니다. 완성입니다.